트로트 왕자 박지현, 화려한 수트 차림으로 오사카 스타디움 뒤흔들다. 폭발적인 슈퍼스타의 면모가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오일 일본 오사카 교세라 돔스타디움에서 박지현의 역사적인 무대가 펼쳐졌다. 오만 명 이상을 수용하는 이곳에서 한국 트로트 가수가 단독 콘서트를 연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다. 티켓은 판매 시작 십 분 만에 매진되며 일본에서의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반짝이는 시퀀 베스트, 전통과 현대의 조화. 무대 조명이 켜지자 박지현은 한국 유명 디자이너 김서룡이 특별히 제작한 반짝이는 실버 시퀀 베스트를 입고 등장했다. 수천 개의 시퀀이 빛을 반사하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의 움직임은 마치 빛으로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했다. 이 베스트는 단순한 의상을 넘어 트로트라는 전통 음악 장르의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더하려는 박지현의 음악적 철학을 상징했다. 현지 관객들은 박지현처럼 베스트를 입고도 멋지고 매력적인 사람은 처음 봤어요 라며 그의 슈퍼스타 면모에 감탄했다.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감정의 교류. 박지현은 깊고 강렬한 보컬로 김연자의 클래식 트로트 곡 가모르 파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스타디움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유창한 일본어로 관객과 소통하며 감정의 교류를 이끌어냈다. 특히 공연 후 무릎 꿇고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유튜브에서 오백만 뷰를 돌파하며 한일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또한 일본의 전통 음악인 엔카와 유사한 요소를 공연에 녹여내고 일본 가수 히카와 키요시의 곡을 커버하는 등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섬세한 모습은 일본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콘서트를 위해 일 년 동안 일본어를 공부한 그의 진심은 공연의 감동을 더욱 극대화했다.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박지현의 오사카 콘서트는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다. 그는 팝, 재즈 요소를 결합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팬들을 끌어모으며 모든 연령대가 사랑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오사카에서의 성공은 박지현 개인의 승리를 넘어 트로트가 케이팝에 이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음악 언어임을 증명하는 이정표가 되었다. 그의 열정, 노력, 그리고 혁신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박지현의 오사카 스타디움 공연은 단순한 해외 콘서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숫자로만 설명하기에는 벅찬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었다. 이 박지현 현상은 왜 이토록 강력한 파장을 일으켰으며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대중문화에 어떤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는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본다.
일. 장르의 경계를 허문 혁신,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박지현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을 사로잡았다. 팝과 재즈 요소를 결합한 그의 음악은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뜨렸다. 특히 일본 전통 음악인 엔카와의 유사점을 활용해 현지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간 전략은 매우 성공적이었다. 한국판 엔카라는 평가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개척한 혁신가임을 증명한다. 이러한 혁신은 트로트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박지현의 성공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전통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용기를 불어넣었으며 케이팝에 이어 케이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를 이끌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 진심이 통하는 소통의 힘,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다. 박지현이 오사카 공연에서 보여준 가장 인상적인 모습은 유창한 일본어 소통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었다. 일 년간 일본어를 공부하고 직접 쓴 손편지를 읽어준 그의 노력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과 사랑을 보여주는 행동이었다. 그의 소통 방식은 현대 아티스트들이 팬덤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진다. 팬들은 더 이상 일방적인 콘텐츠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아티스트의 노력과 진심을 이해하고 정서적으로 교감하기를 원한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진심으로 오사카의 밤을 잊지 못할 감동으로 가득 채웠다. 삼. 노력과 겸손이 만든 슈퍼스타의 풍채. 오만 명 이상의 관객을 압도한 박지현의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두 달 동안 매일 열두 시간 이상 연습했다는 그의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준다. 또한 공연 후 무릎을 꿇고 관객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겸손한 태도는 슈퍼스타의 풍채가 단순히 외모나 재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실함과 인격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증명했다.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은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힘과 가능성을 전 세계에 알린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으며 앞으로 그가 써내려갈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다. 박지현의 오사카 스타디움 공연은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의 뒤를 이어 새로운 한류의 주역으로 떠오를 수 있음을 보여준 역사적인 사건이다.
그의 성공 뒤에 숨겨진 몇 가지 중요한 의미를 짚어보자. 일. 현지화 전략의 성공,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다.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 성공은 단순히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 덕분만은 아니었다. 그는 일본 팬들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 일 년 동안 일본어를 공부했으며 일본 전통 음악인 엔카 요소를 공연에 녹여냈다. 특히 일본 팬들을 위해 특별히 작사한 오사카 나이츠, 오사카 나이츠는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했다. 이는 현지화 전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단순히 한국의 콘텐츠를 수출하는 것을 넘어 현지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들의 정서에 맞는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글로벌 시장 성공의 핵심임을 보여준다. 이. 노력과 진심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무대. 오만 명의 관객을 수용하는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연 것은 박지현에게도 큰 도전이었다. 하지만 그는 두 달 동안 매일 열두 시간 이상 연습하며 무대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준비했다. 공연 후 관객에게 무릎 꿇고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진심을 다해 이 무대를 준비했는지 보여준다. 이러한 별표 별표 노력과 진심 별표 별표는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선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팬캠 영상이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감동적인 댓글이 쏟아진 것은 그의 진정성이 국경을 초월하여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이다. 삼. 트로트의 재정의 젊고 현대적인 감성으로. 박지현은 트로트가 나이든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힙한 장르로 만들었다. 케이팝 연습생 출신이라는 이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팝과 재즈 요소를 결합한 혁신적인 음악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이번 오사카 공연은 이러한 박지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을 한국판 엔카라며 신선하게 평가했고 젊은 관객들까지 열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트로트를 부흥시킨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개척한 혁신가임을 증명한다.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시작, 박지현과 함께. 오사카에서의 박지현의 성공은 트로트가 한국의 유산일 뿐 아니라 전 세계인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보편적인 음악 언어임을 증명했다. 박지현의 열정, 노력, 그리고 혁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는 트로트를 세계 무대로 이끄는 선구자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이다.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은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사건이었다.
오만 명 이상의 관객이 운집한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다. 그의 성공은 철저한 준비와 진심 어린 소통, 그리고 혁신적인 시도가 만들어낸 결과였다. 일. 트로트의 재탄생, 젊음과 트렌드를 잇다. 박지현은 트로트가 제것이라는 편견을 깨고 젊고 트렌디한 장르로 재탄생시켰다. 시퀸이 반짝이는 화려한 베스트, 유연한 춤, 그리고 팝과 재즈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음악은 트로트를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힙한 음악으로 만들었다. 그의 성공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가 지루한 음악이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이. 언어를 넘어선 오 감정의 소통. 박지현은 일본어 공부를 통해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며 언어의 장벽을 허물었다. 이는 그의 노력이 단순히 음악적 완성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음을 보여준다. 그가 일본어로 쓴 손편지는 그의 진심을 전달했고, 이는 오사카 나이츠라는 곡과 함께 일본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다. 삼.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도약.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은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그의 성공은 케이팝에 이어 케이트로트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일본 팬들이 도쿄, 나고야, 후쿠오카에서의 추가 콘서트를 기대하는 것처럼 그의 다음 무대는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가 될지도 모른다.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왕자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혁신의 상징이다. 그의 열정, 노력, 그리고 진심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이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화려한 수트 차림으로 오사카 스타디움 뒤흔들다. 폭발적인 슈퍼스타의 면모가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일본 오사카 교세라 돔 스타디움에서 박지현의 역사적인 무대가 펼쳐졌다. 오만 명 이상을 수용하는 이곳에서 한국 트로트 가수가 단독 콘서트를 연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다. 티켓은 판매 시작 십 분 만에 매진되며 일본에서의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반짝이는 시퀀 베스트, 전통과 현대의 조화. 무대 조명이 켜지자 박지현은 한국 유명 디자이너 김서룡이 특별히 제작한 반짝이는 실버 시퀀 베스트를 입고 등장했다. 수천 개의 시퀀이 빛을 반사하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의 움직임은 마치 빛으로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했다. 이 베스트는 단순한 의상을 넘어 트로트라는 전통 음악 장르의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더하려는 박지현의 음악적 철학을 상징했다.
현지 관객들은 박지현처럼 베스트를 입고도 멋지고 매력적인 사람은 처음 봤어요 라며 그의 슈퍼스타 면모에 감탄했다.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감정의 교류. 박지현은 깊고 강렬한 보컬로 김연자의 클래식 트로트 곡 아모르 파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스타디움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유창한 일본어로 관객과 소통하며 감정의 교류를 이끌어냈다. 특히 공연 후 무릎 꿇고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유튜브에서 오백만 뷰를 돌파하며 한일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또한 일본의 전통 음악인 엔카와 유사한 요소를 공연에 녹여내고 일본 가수 히카와 키요시의 곡을 커버하는 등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섬세한 모습은 일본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콘서트를 위해 일 년 동안 일본어를 공부한 그의 진심은 공연의 감동을 더욱 극대화했다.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박지현의 오사카 콘서트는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다. 그는 팝, 재즈 요소를 결합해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팬들을 끌어모으며 모든 연령대가 사랑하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오사카에서의 성공은 박지현 개인의 승리를 넘어 트로트가 케이팝에 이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음악 언어임을 증명하는 이정표가 되었다. 그의 열정, 노력, 그리고 혁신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박지현의 오사카 스타디움 공연은 단순한 해외 콘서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숫자로만 설명하기에는 벅찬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었다. 이 박지현 현상은 왜 이토록 강력한 파장을 일으켰으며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대중문화에 어떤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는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본다. 일. 장르의 경계를 허문 혁신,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박지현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을 사로잡았다. 팝과 재즈 요소를 결합한 그의 음악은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뜨렸다. 특히 일본 전통 음악인 엔카와의 유사점을 활용해 현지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간 전략은 매우 성공적이었다. 한국판 엔카라는 평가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개척한 혁신가임을 증명한다. 이러한 혁신은 트로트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박지현의 성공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전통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용기를 불어넣었으며 케이팝에 이어 케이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를 이끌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 진심이 통하는 소통의 힘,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다. 박지현이 오사카 공연에서 보여준 가장 인상적인 모습은 유창한 일본어 소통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었다.
일 년간 일본어를 공부하고 직접 쓴 손편지를 읽어준 그의 노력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과 사랑을 보여주는 행동이었다. 그의 소통 방식은 현대 아티스트들이 팬덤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진다. 팬들은 더 이상 일방적인 콘텐츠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아티스트의 노력과 진심을 이해하고 정서적으로 교감하기를 원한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진심으로 도사카의 밤을 잊지 못할 감동으로 가득 채웠다. 삼. 노력과 겸손이 만든 슈퍼스타의 풍채. 오만 명 이상의 관객을 압도한 박지현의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두 달 동안 매일 열두 시간 이상 연습했다는 그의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준다. 또한 공연 후 무릎을 꿇고 관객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겸손한 태도는 슈퍼스타의 풍채가 단순히 외모나 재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실함과 인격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증명했다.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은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힘과 가능성을 전 세계에 알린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으며 앞으로 그가 써내려갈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다. 박지현의 오사카 스타디움 공연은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의 뒤를 이어 새로운 한류의 주역으로 떠오를 수 있음을 보여준 역사적인 사건이다. 그의 성공 뒤에 숨겨진 몇 가지 중요한 의미를 짚어보자. 일. 현지화 전략의 성공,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다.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 성공은 단순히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 덕분만은 아니었다. 그는 일본 팬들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 일 년 동안 일본어를 공부했으며 일본 전통 음악인 엔카 요소를 공연에 녹여냈다. 특히 일본 팬들을 위해 특별히 작사한 오사카 나이츠, 보사커 나이츠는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했다. 이는 현지화 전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단순히 한국의 콘텐츠를 수출하는 것을 넘어 현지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들의 정서에 맞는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글로벌 시장 성공의 핵심임을 보여준다. 이. 노력과 진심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무대. 오만 명의 관객을 수용하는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연 것은 박지현에게도 큰 도전이었다. 하지만 그는 두 달 동안 매일 열두 시간 이상 연습하며 무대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준비했다. 공연 후 관객에게 무릎 꿇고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진심을 다해 이 무대를 준비했는지 보여준다.
이러한 별표 별표 노력과 진심 별표 별표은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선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팬캠 영상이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감동적인 댓글이 쏟아진 것은 그의 진정성이 국경을 초월하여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이다. 삼. 트로트의 재정의 젊고 현대적인 감성으로. 박지현은 트로트가 나이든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힙한 장르로 만들었다. 케이팝 연습생 출신이라는 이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팝과 재즈 요소를 결합한 혁신적인 음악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이번 오사카 공연은 이러한 박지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을 한국판 엔카라며 신선하게 평가했고 젊은 관객들까지 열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트로트를 부흥시킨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개척한 혁신가임을 증명한다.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시작, 박지현과 함께. 오사카에서의 박지현의 성공은 트로트가 한국의 유산일 뿐 아니라 전 세계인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보편적인 음악 언어임을 증명했다. 박지현의 열정, 노력, 그리고 혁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는 트로트를 세계 무대로 이끄는 선구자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이다. 박지현의 오사카 공연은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사건이었다. 오만 명 이상의 관객이 운집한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다. 그의 성공은 철저한 준비와 진심 어린 소통, 그리고 혁신적인 시도가 만들어낸 결과였다.